大家好，我们是台韩少女，我是台湾人 Seony。
따자! 저는 한국인 베베입니다.
哦，今天BaeBae的头发是不是不太一样？
맞아요. 저 염색했어요. 怎么样?
超漂亮吧？ <laughs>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어떤 영상이죠?
今天韩国人BaeBae要来教我台湾人 Seony，就是韩国人年轻人最常用的六个流行语。前面三个呢，BaeBae会用提问的方式问我，后面三个是我在 T V 还有在路上常听到韩国人们说的用语要来问BaeBae。哦，我们今天的服装， <laughs> 所以我今天的服装特别学生，特别打扮成学生。
아, 그럼 전 선생님인가요?
那我们就开始吧，Go go！
첫 번째로는 짠! 모솔. 혹시 그 뜻 아세요?
음, 이거 알죠?
어, 무슨 뜻인데요?
모태솔로.
어, 맞아요!
모태솔로就是从出生到现在都没有交过男女朋友的人，好可怜。
아,
我们请BaeBae来教我们一些例句。
음, 대학교 오티 같은 거에서도 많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오티에서 처음 만났어요.
음,
어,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저 모솔이에요.
아. 두 번째로는 짠! 자만추. 혹시 뜻 아세요?
그냥 중국집에 가서 자만추 하나 주세요 라는 거 아닌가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짜장면에 만두 추가. <laughs> 아닌가요?
어, 근데 이것도 말이 돼요. 아, 너무 웃었는데. <laughs> 제가 뜻을 알려드릴게요.
음.
자만추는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라는 뜻이에요.
아, 어렵네요.
인위적인 만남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만나고 싶은 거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음, 那BaeBae可以教我们一些例句吗？
好, 음, 보통 친구들끼리 많이 사용을 하는데, Seony, 제가 남자 소개해줄까요?
嗯，나는 자만추라서 소개팅 안 받아.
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오, 정확한 표현이에요. 很好.
오, 大家也可以跟你的韩国朋友们试试看哦。
<laughs> 세 번째로는, 아, 삼 이렇게. <laughs> 세 번째로는 짠! 꾸안꾸. 혹시 뜻 아세요?
그거 카톡방에 있는 그런 꾸꾸 영어 아닌가요?
<laughs> 어, 꾸안꾸는 꾸민 듯 안 꾸민 듯 이라는 뜻이에요.
아, 是说就是我今天有打扮，但是看起来没有打扮的意思吗？
음, 맞아요.
嗯
그래서 만약에 중요한 자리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소개팅이 있거나 했을 때 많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음. 那请BaeBae告诉我们怎么用这个单字吧。
음, 만약에 제가 오늘 소개팅을 가요. 그러면 제가 써니한테 써니, 나 오늘 소개팅 있는데 꾸안꾸를 입어야 되는데 어떻게 입지?
나처럼 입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입으면 돼.
그럼 나 옷 좀 빌려줘.
어, 그래. <laughs> 大家学会了吗？也可以试试看哦。
제가 세 개의 단어를 퀴즈를 내보았는데 다음은 써니가 많이 듣던 말이나 궁금했던 단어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那么我在 T V 上跟在路上常听到韩国人用的流行语，我们来问BaeBae。第一个就是갑분싸。
아, 갑분싸. 갑분싸의 뜻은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다는 줄임말이에요. 음.
对，就是突然气氛变得很僵。那我跟BaeBae来教你们怎么使用这个单字吧。
야, 저거 너무 귀여워.
나처럼？
아, 어, 어, 어. <laughs> 이거?
第二个，레알，就是真的在 T V 上还有在路上听到很多人说这个单字。
음. 어, 맞아요. 레알은 그 리얼의 영어의 그 한국식으로 재밌게 그냥 표현한 단어인데 이거는 사실 유행어라기보다는 이미 실생활에서 너무 많이 <laughs> 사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한국에 오시면 쉽게 들으실 수 있는 단어인 것 같아요.
嗯，就是韩式英文的 really 的意思。레알。那我们就请BaeBae来告诉我们正确的发音。발음。
레알?
레알？
<laughs> 맞아요.
맞아요？레알？
레알.
那例句呢？
써니, 나 모솔이었는데 드디어 남자친구 생겼어.
헐, 레알?
응.
백 년 만에? 最后一个单字呢，就是인정 노인정，有两个单字哦。인정的意思就是我同意你的意思，那노인정呢？
노인정은 나는 인정할 수 없다 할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No 就是英文的 no 的意思，所以认定就是我同意你的话就是인정，不同意你的话就是노인정。
对对对。
大家也可以试试看哦。那我跟BaeBae来教你们怎么使用这个单字吧。
야, 오늘 내 옷 너무 예쁘지 않아? 인정?
완전 인정! 엄청 예뻐. 진짜 예뻐. <laughs>
还有노인정。
노인정。
嗯，我们一起吃饭的时候，이거 진짜 맛있지 않아?
맛이 없는데 노인정. 呸。那今天教的六个单字就到这里为止喽。我们会在留言区写下这今天我们教的六个单字，大家也可以跟自己的韩国朋友使用看看哦。오늘영상여기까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나 모솔이었는데 드디어 남자친구 생겼어.
헐, 레알? 백 년 만에?
잠깐만, 나 웃겨.